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논리적 오류 중 하나인 부적절한 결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어로는 irrelevant conclusion이라고 하며 이는 주어진 전제가 특정 결론을 지지하지 않음에도 그 결론으로 논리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논리적 근거 없이 결론을 비약하는 경우죠. 정의. 부적절한 결론은 전제와 결론이 논리적으로 연결되지 않을 때 발생하는 오류입니다. 주제와 상관없는 결론을 이끌어내거나 논리적 연결이 부족해 논의의 타당성을 잃게 만드는 경우죠. 예상. 예를 들어 최근 범죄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사람의 인터넷 사용을 감시해야 합니다. 라는 주장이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전제는 범죄율 증가이고 결론은 모든 사람의 인터넷 사용을 감시해야 한다인데 범죄율이 증가한다는 전제가 인터넷 감시를 정당화하지 못합니다. 이 둘은 논리적 연결이 부족해 부적절한 결론 오류가 발생한 것이죠. 비교, 논점 일탈의 오류, red herring. 비슷한 오류로는 논점 일탈의 오류가 있습니다. 논점 일탈의 오류는 논의의 초점을 흐려 논점을 다른 쪽으로 돌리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이 정책은 비효율적입니다 라는 비판에 대해 우리 회사는 가장 많은 기부금을 냈습니다 라고 응답하는 경우입니다. 여기서는 정책의 효율성을 논의하는 대신 회사의 기부를 언급하며 논점을 흐리게 했습니다. 반면 부적절한 결론 오류는 논의 주제를 유지하면서도 논리적 근거 없이 비약적으로 결론을 이끌어낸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이처럼 부적절한 결론 오류는 논리적 비약을 피하기 위해 전제와 결론의 논리적 연결을 주의 깊게 검토해야 피할 수 있습니다.